안녕하세요. 고품격 메디칼 예능 의학정보 채널 힘내쇼의 한기노입니다. 제가 저번 주에 내용을 좀 정리하면은 간단한 요통, 요 테마에 비만, 요통, 디스크 세 개의 상관계가 있느냐 없느냐는 영원한 주제다, 이렇게까지 말씀드리는 거로 생각을 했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오늘 논문은 세계적인 척추학회지라고 하는 것을 저는 개인적으로 딱 세 개를 인정합니다. 하나가 그냥 Spine입니다. Spine. 굉장히 오래됐고 그냥 거기는 굉장히 공신력이 높다. 그래서 저는 이걸 최고로 칩니다. 그 다음에 이제 The Spine Journal이라는 게 있어요. 그것도 이제 한참 뒤에 만들어졌지만 미국 학회지에서 밀어주는 거죠. 미국 척추 학회지에서 공신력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European Spine Journal이 있어요. European. 그러니까 유럽 애들이 만들었다는 뜻이거든요. 이 세 가지 논문에는 좀 실리면은 그래도 저는 굉장히 믿을 만한 논문이다. 세 개의 논문에서 하나씩 그 발췌해서 이제 논문을 설명을 드릴 건데, 오늘은 이제 비만하고 관련해 가지고 The Spinal Journal에서 나온 신문이고, 뭐라고 나와 있냐면 The Relationship Between Obesity, Low Back Pain and Lumbar Disc Degeneration. 그러니까 말했죠. 아까 제가 뭐라고 했어요? Obesity, 비만, back pain, 요통, 디스크의 퇴행성, 이 세 가지를 가, 사이에 어떤 관련이 있느냐. When genetics and environmental are considered. 그러니까 유전학적인 거나 환경적인 거를 고려했을 때 그 세 가지 관계가 어떤 것이냐. A systematic review of twin study. Twin study니까 쌍둥이를 대상으로 연구한 거죠. 그러니까 얼마나 정확한 논문이겠어요. 쌍둥이인데 한 놈은 뚱뚱하고 한 놈은 안 뚱뚱했을 거 아니에요. 얘가 유전적으로 똑같을 거 아니야, 쌍둥이니까. 그래서 이제 genetic한 문제를 갖는 거고, 그리고 이 쌍둥이가 같은 집안에서 살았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environment factor, 환경이 똑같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조건이 동일한 거죠. 쌍둥이에다가 같은 집안 환경이라는 거를 고려해서 연구했다는 뜻입니다. 이 twin study가. 하고 이제 systematic review라는 건 뭐냐면 수십 년간 쌍둥이와 관련된 논문들을 다 모아서 모아서 통계학적으로 이제 저희가 부여하는 여러 가지 수치들이 있거든요. 그걸 부여해서 평가를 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요통, 비만, 디스크 퇴행성이 어떤 관계인지를 굉장히 심도 있게 연구한 논문이다. Systematic Review를 봤는데 이게 보면은 팔백이십이 개의 논문을 확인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근데 칠백육십구 개를 제거했대. 그러니까 얘가 안 맞는 거죠. 신빙성이 높지 않은 논문은 다 빼고 놨더니 열한 개밖에 남지 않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엄청나게 엄격하게 팔백이십이 개의 twin study 중에 다 빼고 나서 열한 개의 논문만 공신력이 있어서 그걸 가지고 한 연구다, 이런 뜻으로 여기를 해석하시면 됩니다. 이게. 그래서 이제 뭐 체중, 우리가 알고 있는 비엠아이 뭐 이런 것들을 가지고 연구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맨 위에 오알 이렇게 되어 있어. 오알. Odds ratio라는 뜻인데 영어로 odds ratio. 그게 무슨 뜻이냐면 몇 배 더 아프냐 이런 뜻으로 해석하시면 돼요. 그래서 보면은 쌍둥이를 연구했더니 쭉 밑에 표에 보면은 일, 이 있는데 대부분 지금 일, 이 사이에 표들이 다 점이 찍혀 있고 이를 넘은 게 거의 없어. 그래서 이걸 통계를 냈더니 그러니까 체중이 높은 쌍둥이 형이나 동생이 요통이 발생할 확률이 여기 논문에 의하면 일 점 팔 배가 높다는 거죠. 이는 일 점 팔 배 맞나? 굉장히 적은 수치예요. 보통은 우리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Odds ratio가 뭐라, 뭐로 쓰는 통계냐면은 뭐 담배를 피웠을 때 폐암이 걸릴 확률이 뭐 삼십 배가 높아지더라. 이때 나오는 그 배가 odds ratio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정도의 가치가 있어야지 와 높다 하는 건데 일 점 팔 배면은 아무 의미가 없다는 거죠. 이 논문에 의하면 쌍둥이를 연구했더니. 그러니까 이게 생각보다 백 페인이 그렇게 높지 않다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이 논문을 다 뒤적거리면은 결론은 유전적인 요인과 환경적인 요인이 비슷한 쌍둥이를 비만한 애하고 안 비만한 애끼리 비교해봤자 일 점 팔 배? 기껏해야 일 점 오 배? 밖에 안 높기 때문에 큰 차이가 없다라는 논문을 이 사람이 굉장히 공신력 있는 The Spine 저널에 systematic review를 해서 올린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어떤 결과죠? 의외의 결과인 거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요통과 비만과 디스크는 인과관계가 있어 보입니다. 논리적으로. 그렇지만은 실제 논문에서는 이런 차이가 없다고 있는 논문들도 상당 부분 있고 관계가 있다고 발표하는 논문도 상당히 있다. 그렇지만 제가 뭐라고 했어요? 중요한 거는 뚱뚱한 건 좋지 않기 때문에 백 페인이 있으면, 요통이 있으면은 체중 감소를 하는 것이 맞다라는 거죠. 제가 그런 의미에서 이제 간단한 요통, 간헐적 단식을 통한 요통을 하시겠, 치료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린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으세요. 오늘 첫 논문 해드렸는데 논문이라는 게 굉장히 어렵다. 그렇지만은 이렇게 요점 정리하고 공신력에 대해서 하나씩 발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힘내쇼의 황진호였고요. 아, 논문은 역시 설명하기가 의사로서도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상 황진호였습니다. 예.